잇몸이 약하시면 절대 이 치약을 한번 써보세요. 잠깐만 물고 계셔보세요. 잇몸이 정말 튼튼해져요. 그래서 좋은 치약은 염증까지도 잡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여기다 지금 유향과 몰약, 포공영 이게 다 염증을 없애는 재료들을 여기다 다 넣었어요. 그래서 치약도 되게 향도 없고 깔끔하지만은 그리고 이제 막 쓴맛도 없어요.
맞아요. 화학적인 맛이 없고 그냥 상쾌합니다. 네, 상쾌하고요. 상쾌하다는 게 우리 왜 리스터린 같은 이런 입 헹굴 때 쓰는 그런 상쾌함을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고, 잔류감이나 나 조금 아까 이빨 닦았는데 뭐 먹으면 안 되겠지, 약간 요런 거를 피하는, 네, 그런 정도의 상쾌함이라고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.
저 치과 가서 칭찬받았어요. 관리 잘했다고요. 치약 좋은 거 사용해서 그렇다고 으쓱했네요. 고마워.
건나와님, 한약을 먹으면 이가 누렇게만 했는데 275 치약 쓰니까 다시 하얗게 됐어요.
홍라이스님, 275 치약 잘 쓰고 있어요. 미백에도 효과 있고 입냄새 안 나요. 카레 먹은 후 깨끗이 닦여요. 치약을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치약 좀 광고해 주세요. <laughs> 피네 크림으로 화요일 저녁에 다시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